홍준표 전 대구시장은 14일 윤석열 전 대통령과 한동훈 전 국민의힘 대표를 겨냥해 어젯밤은 지난 4년간 나라를 혼란케 하고 한국 보수 진영을 나락으로 몰았던 정치검사 2명이 동시에 단죄를 받는 날이 됐다라고 평가했습니다. 홍 전 시장은 이날 페이스북에 글을 올려 한 명은 불법 계엄으로 사형 구형을 받았고 한 명은 비루하고 야비한 당원 게시판 사건으로 제명 처분을 받았다며 이같이 밝혔습니다. 전날 밤 내란 특검은 윤 전 대통령에게 내란 우두머리 혐의로 법정 최고형인 사형을 선고해달라고 1심 재판부에 요청했습니다. 이어 국민의힘 윤리위원회는 당원 게시판 논란과 관련해 한 전 대표에게 당 차원 최고 징계 수위인 제명을 의결했습니다. 홍 전 시장은 정치검사 둘이서 난투극을 벌이면서 분탕질 치던 지난 4년은 참으로 혼란스럽던 시간이었다라며 제명 처분이 끝이 아니라 그 잔당들도 같이 쓸어내고 다시 시작하라고 말했습니다. 그러면서 비리와 배신을 밥 먹듯 하는 그런 사람들을 데리고 당을 다시 세울 수는 없을 것이라며 그건 일부 보수 언론에서 말하는 뺄셈 정치가 아니라 잘못된 과거를 청산하는 정치라고 강조했습니다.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